조목을 하신 다음에 붓을 완전히 눕히세요. 완전히 눕혀서 올라가세요.
아,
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이런 연결을 이렇게 시켜주는 거죠. 이렇게 연결이 된 거는 안 해도 되고요. 이렇게 끊어진 거는 이제 연결을 시켜주고. 그 다음 붓 등으로 붓 자리가 난 부분들을 자연스럽게 연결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데요.
음,
그 바위도 보면 다 결이 있어요. 돌에도.
음, 음,
그렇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그 결을 뭐 내려가는 결을 할 건지 옆으로 가는 결을 할 건지 이런 거는 이제 작가 선택이죠.
음,
이런 건 이제 너무 흐려서 마르면 안 보일 것 같아요. 색을 넣어주고.
오,
그래서 이렇게 뭐 해가 들어오는 부분은 이제 색이 안 들어오겠죠. 그렇죠?
네,
빛이 들어오는 부분은. 이런 그 바위를 하나 연습을 해보시고요.
음,
바위만 가지고 여기다가 화제 써가지고 추사 친구 건도님 뭐 이런 사람은 내가 바위를 하나 그렸어. 이거 너 책상 옆에 두고 감상해. 뭐 이런 화제를 여기다 써서 추사한테 보내고 이래요.
어,
그래서 이제 요거만 갖고도 이제 그 작품이 바위만 갖고도 의미가 있거든요. 이제 굳은 절개 뭐 변치 않는 이런 거니까.
음.
그래서 이렇게 잔붓질을 통해서 만드시고, 그 다음 이제 이렇게 됐을 때 난 잎은